와.
감사합니다.
네, 좋습니다.
아주.
예, 다 내려주시고요. 약간 대형무대 느낌 나네요, 그죠? 예, 광복절이나 개천절에 열린음악회 특집 보는 것 같기도 하고.
그죠, 그죠?
박칼린 씨 얘기부터 좀 들어볼까요? 어떻게 보셨어요, 이 무대? 오, 쌍엄지를.
아, 대박.
쌍엄지.
진짜 좋았어요.
오, 쌍엄지를. 예.
왜냐면 많이 또 여기 국악인들도 알겠지만 아리랑 가지고 별의별 것을 다 했잖아요.
맞아요. 네.
근데 오늘 진짜 그냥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조화롭게 편하게 즐기고 안 슬프고 일부러 뭐 자아내려고 하지도 않았는데도 모든 감정 다 들어가 있고 그냥 퍼펙트.
오. 어허.
너무 좋았어요. 왜냐하면 저희도 그냥 저는 너무 좋았어요. 그냥 저는 너무 좋았어요. 왜냐하면 그냥
흠잡을 게 하나도 없어요.
좀 짧았다?
아! 흠이라면 짧았다는 거.
아니 왜냐면 예, 이거 그냥 진짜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. Thank you.
지금 마지막에 thank you라고 하셨잖아요. Thank you라고 하신 건 처음 아닌가요?
Thank you 처음이에요.
Thank you면 93.
퍼펙트도 처음이에요.
94.
아니 더 줬어요.
자,
100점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네.
무대 하기 전부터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너무 잘 어울렸어요. 너무 두 분의 화음이나 너무 잘 어울렸어요. 사실 한 쌍의 커플 같았어요.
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주목하시더라고요.
둘이서 노래 부르면서 속삭이는 듯한.
이미 커플일지도 몰라.
그 점을 지적을 하더라고요, 송가인 씨가.
며칠째예요?
둘이 아라리가 난 거 아니에요? 맞지?
아니에요.
어? 이상해. 퍼즈가 있어.
그래서 그 약간 맑은 하늘에 용 두 마리가 내려와가지고.
아, 뭐 태몽이에요?
아, 그러니까 내려와서 둘이 막 휘황찬란하게
예.
울렁,
놀다 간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. 잘 봤어요.
이쯤에서 두 분 뭐 아라리가 난 정도로 정리하시죠. 예.
아라리가 나든지 말든지.
저희가 뭐 그 이상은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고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뒤에 그 LED를 가득 메워준 합창 같이 참여해주신 여러분들.
네. 예.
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아이디어는 누가 냈습니까?
사실 저희가 선곡을 하면서 아무래도 저희가 이 곡은 저희의 진심 어린 사랑을 전해야 되는 곡이니까 이제 우리한테 사랑을 주신 분들께 좀 부탁을 해서 같이 최고의 아웃풋을 만들어 보자 이런 얘기.
사랑. 네. 왜 저한테 얘기하고 저 윤아 씨한테 얘기를 하시죠?
했죠.
윤아 씨한테 얘기를 하시죠?
했죠.
아니 저한테 얘기하는 척하면서 계속 이쪽을 보면서 얘기를 해요. 자, 알겠습니다. 뭐 아라리가 난 걸로 정리하시고요.